봤을 때 유제 5-1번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문제 풀어달라고 한 거는 뭐냐면 제가 설명해봤자 백날 첫날 설명해봤자 머릿속에 드는 게 없어. 9cm 그지? 6cm지 얘들아. 아, 그럼 높이 얼마니? 여기 몇 cm라고 했어? 높이? 4cm라고 나와있지, 그치? 근데 위에 높이 뭐라고 나와있어? 8cm라고 나와있어. 여러분들이 왜 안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식만 써줘도 약분이 된단 말이야. 계산이 훨씬 편하다고. 너네 봤을 때 지금 324 뭐 이렇게 나왔어? 뭐 한 600 몇 나왔어? 이걸 3으로 다 나눠주고 있단 말이야. 왜 그러지 않아도 돼, 얘들아. 알겠지? 자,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각뿔대를 구하려면 너네 잘 봐야 돼. 전체에서. 그러니까 우린 각뿔대를 구하는 공식이 없어. 그러니까 각뿔만 먼저 구하는 거야. 알겠지? 각뿔 먼저 구할 때 어떻게 구해? 자, 9 곱하기 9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얼마야? 높이에. 높이 전체 얼마야? 10인 거야. 11을 이렇게 써줘야 돼. 얘들 이렇게 써줘야지. 이게 훨씬 더 편해요. 알겠죠? 왜 편하냐? 얘들아 봐봐, 봐봐, 봐봐. 약분 되잖아. 그럼 우리 81 곱하기 12 할 필요 있어 없어? 81 곱하기 12 하신 분들 분명 있을걸? 안 하셔도 되는 거야. 약분하면 어떻게 돼? 81 곱하기 4거든요. 얼마예요? 324요. 내가 요거 한번 썼더니 어때? 계산이 쾌적해지는 거야. 너네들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쾌적해지는 거야. 알겠지? 자, 그 다음 뭐 구할 거야? 작은 뿔의 부피를 빼주면 되는 거야. 작은 뿔의 부피는 어때요? 요거 지금 점점점점 되어 있는 것만 보기로 우리가 합의를 봤어요. 자, 점점점점 얼마예요? 밑변 높이 6이죠, 그쵸? 그래서 6 곱하기 6 곱하기 높이 얼마야? 4가 아니라 8이다. 맞죠? 8이니까 8 곱하기 3분의 1 해주시면 돼요. 요것도 약분 돼요? 안 돼요? 약분 돼요. 맞죠? 그럼 이거 뭐야? 6 곱하기 12 곱하기 8만 해주면 되는 거야. 12 곱하기 8이 96이거든요. 324에서 뭐 빼주면 돼? 96만 빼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답이 얼마 나오니? 200, 뭐 나왔더라? 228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세제곱센티미터까지 써주면 좋겠지. 왜 세제곱센티미터일까? 넓이가 제곱센티미터잖아. 거기다가 높이 센티미터를 한 번 더 곱했기 때문에 센티미터 몇 번 곱해진 거야? 세 번 곱해졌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얘가 부피예요. 알겠죠? 요거 어렵지 않습니다. 밑에 보이시는 여기 지금 뻥 뚫려 있는 거 6-2번 있죠? 6-2번은 그럴 필요가 있어 없어? 없어. 얘들아 잘 봐. 6-2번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어떻게 구한다고? 높이가 똑같아 안 똑같아? 얘는 여기 안쪽에 있는 높이랑 바깥쪽에 있는 전체 부피랑 높이는 동일하지, 그치? 높이는 동일한데 뭐만 달라? 지금 반지름 길이가 아마 다를 거야. 너네 3cm라고 쓰면 안 된다. 반지름은 어디서부터? 원의 중심에서부터 꺼는 거리니까 전체 큰 원은 반원이 얼마예요? 7인 거예요, 얘들아. 알겠지? 7. 그래서 여기도 요런 식으로 써주면 좀 편하니까, 약분이 되니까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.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. 지금 당장 한번 해보세요. 하신 분들은 6-1번 해주시면 돼요. 제가 돌아다니면서 확인할게요. 알겠죠?